맨시티가 treble도 했으니 피파에 새로운 것이 하나 추가될 것이다. 바로 팀 컬러. 우리는 흔히 단일 스쿼드를 맞춰 소속 팀 컬러를 받거나 그 안에서 특성 팀 컬러를 통해 개인 선수의 스탯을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, 나 같은 경우만 해도 맨시티의 팀 컬러를 통해 귄도안의 짧은 패스가 140이 나오는 진귀한 광경을 볼 수가 있다. 그 외에도 우리는 정말 다양한 팀 컬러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아버지와 아들 팀 컬러도 있고, 라우드루프 형제 팀 컬러도 있고, 코리안 사제 팀 컬러, treble을 하면 주는 treble 팀 컬러들까지. 팀 컬러들마다 올려주는 스탯이 다른데 그 와중에 사기적인 팀 컬러로 뽑히는 팀 컬러들은 잉글랜드 팀 컬러, 대한민국 팀 컬러, 프랑스 팀 컬러, 레알 마드리드 팀 컬러, 바이에른 뮌헨 팀 컬러, 인테르 팀 컬러, 하나같이 결정력을 올려주거나 가속력이 올라가는 팀 컬러들이다. 그리고 treble을 하면 이런 팀 컬러들이 적용되는데 그 안에는 당시 treble을 했던 멤버들이 적용 선수로 포함이 된다. 그럼 맨시티도 treble을 했으니 treble 팀 컬러를 받을 수 있는데 멤버는 아마 이렇게 받을 것으로 보이고, 중요한 건 어떠한 스탯을 받냐인데 이번 맨시티를 본다면 결정력과 중거리, 짧은 패스 이렇게 받는다면 최상의 팀 컬러를 받게 되는 것이고, 짧은 패스, 볼 컨트롤, 드리블 이렇게 받는다면 혼란스럽다. 그럼 맨시티는 또 아무도 안 하겠네.